여러분, 대박입니다. 드디어 리플이 모든 비관론을 침묵시키고 이 시장의 진정한 반전 드라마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상승세는 단순한 반등을 넘어 기관이 주도하고 기술적으로 확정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죠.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그리고 그 유동성이 한 방향으로 집중되는 메커니즘이 바로 지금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XRP ETF로 유입된 충격적인 자금 규모와 기술적 매수 신호가 왜 여러분의 자산을 최대 174%까지 폭발적으로 불려줄 수 있는지 그 결정적인 논리를 압도적인 디테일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리플이 끝내 상승장을 만들어냈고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가장 충격적인 데이터는 바로 XRP ETF로 유입된 자금 규모입니다. XRP ETF는 무려 7억 5,600만 달러가 넘는 자금 유입 기록을 돌파했습니다. 이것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무려 11일 연속으로 기관 자금이 순유입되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강력하고 끊임없는 매수세가 XRP 시장에 유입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죠. XRP의 법적 리스크가 해소되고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자마자 전통 금융시장의 거대한 자본이 ETF라는 제도적인 통로를 통해 XRP 시장으로 밀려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 규모의 자금 투입은 시장의 상승장을 예고하는 확정적인 신호이며 단순히 가격을 끌어올리는 것을 넘어 XRP의 시장 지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러한 기관 수요 폭발의 선두주자는 바로 카나리 XRPC입니다. 카나리 XRPC와 같은 ETF 상품들이 대규모 유입을 선도하며 폭발적인 질주를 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예상했던 기관의 움직임이 현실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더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유입 규모가 과거 비트코인 ETF 출시 초기와 유사한 대규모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트코인이 ETF 출시를 통해 기관 채택의 물꼬를 트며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듯이 XRP 역시 지금 그 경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기관들은 XRP의 잠재력, 즉 국경 간 결제 및 토큰화 인프라로서의 확실한 유틸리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대규모 자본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기성이 아닌 장기적인 포트폴리오 편입 수요가 폭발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금융계의 또 다른 거인 뱅가드의 발표가 시장에 블랙록급의 파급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뱅가드는 무려 5천만 명에 달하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XRP ETF 거래를 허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뱅가드가 관리하는 이 압도적인 규모의 개인 및 연금 고객 자금이 XRP ETF 거래를 허용받고 유입되기 시작한다면 그 유동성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이는 기관 자금 유입에 이어 개인의 막대한 유동성까지 완벽하게 확보하는 단계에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비트코인 ETF 출시 당시 블랙록의 참여가 시장에 주었던 충격과 유사하게 뱅가드의 움직임은 XRP의 대중화와 기관 채택에 대한 마지막 의구심까지 불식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리플은 이제 금융 거인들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모든 시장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괴물 같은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펀더멘털뿐만 아니라 기술적 분석도 리플의 상승세를 완벽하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현재 XRP 차트에서는 강세 divergence, 즉 황소 divergence 패턴이 명확하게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가격은 하락하거나 횡보했지만 가격 움직임의 방향을 예측하는 지표는 상승하는 추세를 보일 때 발생하는 강력한 매수 반전 신호입니다. 동시에 TD 시퀀셜이라는 또 다른 강력한 기술적 지표에서도 매수 신호가 포착되며 이 반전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신호는 XRP의 가격이 바닥을 확인했으며 지금부터 강력한 반등 모멘텀이 형성될 것임을 예고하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펀더멘털인 기관 자금 유입과 기술적 분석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투자의 역사에서 매우 드물게 찾아오는 절호의 타이밍인 거죠. 그렇다면 이 반등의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과거 기술적 매수 신호가 발생했을 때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XRP는 최대 174%까지 폭발적인 반등을 기록한 선례가 있습니다. 지금은 기관 자금 유입이라는 역사적인 펀더멘털이 기술적 바닥 확인이라는 신호와 결합된 상황입니다. 과거의 반등률을 뛰어넘는 성과를 기대해도 좋을 만큼 강력한 시너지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이 높은 잠재 수익률을 바탕으로 지금이야말로 공격적인 포지션을 구축해야 할 시기입니다. XRP의 반전 드라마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이 시작점에서 엄청난 규모의 자산 증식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174%라는 목표 수익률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데이터와 기관 유동성이 만들어낼 매우 현실적인 수치입니다. 결론입니다. 리플은 이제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XRP ETF로의 기관 유입이라는 펀더멘털 엔진과 황소 divergence라는 기술적 돌파 엔진의 완벽한 시너지를 통해 시장의 최종 승자임을 확정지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시장의 하락과 변동성은 모두 이 역사적 반등을 위한 숨고르기 과정에 불과했습니다. 리플이 끝내 시장의 상승장을 주도하는 최종 승자임을 선언한 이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합니다. 뱅가드 고객 5천만 명의 유동성과 7억 5,600만 달러가 넘는 기관 자금이 만들어내는 역사적 반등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ETF를 통한 기관 채택으로 XRP의 지위는 이미 비가역적으로 상승했으며 그 결과는 엄청난 폭발적 성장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2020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100배, 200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10만 배, 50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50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10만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10만 원이 무려 500억 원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에이, 큰맘 먹고 새로 나온 신발 한 켤레 값 딱 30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30만 원이 1,500억 원이 됩니다. 1,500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강남에 있는 비싼 아파트 한 채가 50억이라고 해도 단돈 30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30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2의 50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2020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2025년 트럼프 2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Clarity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정부가 개입하고 기관의 돈이 들어오면서 시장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실제로 가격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래서입니다. 시장이 거대해진 만큼 무거워졌습니다. 예전처럼 100배, 200배 쉽게 오르지 못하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부 자금이 들어와서 상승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거대한 폭발을 위한 준비 운동에 불과합니다. 진짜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리플 XRP입니다. 리플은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기존 은행들의 결제망인 스위프트를 정면으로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은행권에 진출한다는 소식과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리플이 보여준 실제 성과들이 합쳐지면서 리플의 가격은 단숨에 5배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정부와 기관이 밀어주는 코인이 얼마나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 그 성공의 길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암호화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외면받는 현실을 살고 있죠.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은행에 보내려고 해도 은행은 출금을 정지시키거나 자금 출처를 묻는 등 우리를 제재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암호화폐가 은행과 똑같은 업무를 하면서 은행과 동등한 권리를 보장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 훨씬 빠른 송금 서비스를 가진 새로운 암호화폐 은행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리플 관련 호재 몇 개가 뜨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지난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금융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진짜 혁명입니다. 처음에는 금융권의 반발과 저항이 엄청나게 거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흐름에 거물들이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뛰어들었고 리플을 그토록 비난했던 JP모건마저 리플을 실사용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존 금융의 왕이었던 스위프트조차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며 리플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시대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금융혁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이 거대한 금융혁신 속에서 과연 리플만이 그 주인공이 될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 새로운 금융혁명 속에서 탄생할 새로운 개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이 히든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고작 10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10만 원, 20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10만 원 어치를 담았다면 10원짜리 동전 10,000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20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10만 원은 20억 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2020년에 목격했던 10만 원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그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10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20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60만 원, 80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20억 원, 1,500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2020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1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